Hello everyone. 안녕하세요 여러분. 프레젠테이션 All-in-one의 엘리쌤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바로 발표 시작하기가 되겠습니다. 자, 이제 드디어 본격적으로 본론에 해당되는 발표를 시작할 차례가 됐습니다. 자, 보통 일단은 우선 뭐, 자, 저희가 이렇게 시작해 볼게요. 뭐, 무엇으로 시작하겠습니다. 라는 멘트 하고 시작하시죠. 자, 그럴 때를 대비한 그런 영어 표현들을 배워가지고 이제 도입부에서 본론으로 매끄럽게 넘어갈 수 있는 그런 멘트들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는요, 바로 begin, 시작하다 라는 단어죠. 자, begin으로 어떻게 알릴 수 있는지 첫 번째 basic에서 배워보겠고요. 두 번째에서는 또 나왔어요. I'd like to. 자, 제가 뭐 하겠습니다 라는 I'd like to로 시작하는 멘트 배워보겠고요. 마지막 세 번째는 이제 시작하는 멘트, 이제 begin이나 I'd like to가 아닌 또 다른 세 가지 다른 표현 더 추가적으로 배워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할게요. 그럼 본격적으로 Master the Basic 첫 번째 basic begin으로 알리는 거 배워보도록 할게요. 자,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자, 이제 무엇을 시작하겠습니다 라는 말 이제 배워볼게요. 자, now 하면은 어떻게 될까요? 자, now 하면 지금 이게 아니라 이제 구어체로 자, 이런 말 되겠습니다. Now, 자, let's begin. 자, let's 하면은 다들 아시죠? 무엇 무엇 하자 이런 말이죠. Let's begin the presentation. 발표를 시작할까요? By 무엇 무엇 이렇게 해서 begin by 이렇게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by 뒤에는 당연히 동명사가 오겠죠. Let's begin the presentation by 무엇 무엇 무엇을 하면서 이제 시작하겠습니다 라는 말이 되겠고, 자, begin 뒤에 with가 올 때는 명사를 그대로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begin by 뒤에는 동명사, begin with는 명사가 온다는 거 이제 참고해 주시고요. 계속해서 볼게요. 자, 몇 가지 수치를 여러분께 보여드리면서 발표를 시작하겠습니다 라는 말이 되겠죠. 자, 여기까지 이렇게 끊어진다는 거. 자, 보여드리면서, 뭐뭐 하면서, by 이거 뜻 되는 거 알고 계시죠? 한번 볼게요. 보여드리면서니까 by showing you, 여러분께 보여드리면서 무엇을요? Some numbers, 몇 가지의 수치, 숫자들을 보여드리면서 이제 발표 시작하겠습니다 라는 말이 되겠고요. 두 번째는 이 주제에 관한 정보를 말씀드리면서 이제 시작해 볼게요 라는 말은 바로 by, 자, giving you, 여러분께 give information, give information, 여러분께 정보를 드리면서 무엇에 관한? About this topic. 이 주제에 관한 정보를 드리면서 발표를 시작할게요. 라는 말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계속해서 똑같이 now let's begin을 쓰셔도 되고요. 나는 I will begin이 더 쉬운데요. 이러면 I will begin by 마찬가지로 by 뒤에 뭐 온다고요? 그렇죠. 동명사. 자, begin 뒤에 with를 쓸 때는 똑같이 명사 형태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제가 위에도 말씀드렸죠? 자, 그대로 한번 두 가지 배워보도록 할게요. 자, 이 판매 수치들을 살펴보면서 이제 발표를 시작하겠습니다. 라는 거. 자, 이 판매 수치들을 살펴보면서 마찬가지로 by가 나왔고 look at 무엇을 보다죠. Looking at some numbers 이렇게 수치를 해주셔도 되고 정확하게 이 판매 수치니까 some of these sales figures 판매 수치 figures도 마찬가지로 수치라는 뜻을 가지고 있다는 거 알아두시면 좋겠죠. 자, 그리고 마지막 자, 최근 조사 결과를 설명해 드리면서 이제 시작하겠습니다. 라는 말이 되겠죠. 자, 설명해 드리면서니까 by explaining 나오시면 되겠죠. 자, 마찬가지로 by의 explaining, explain에 설명하다 동사의 ing 나왔고요. 무엇을요? The latest findings 하면 findings 이렇게 하면은 결과가 되겠습니다. 가장 최근에 그런 결과를 설명해 드리면서 이제 시작하겠습니다. 라는 말. 자, let's begin 또는 I will begin 꼭 기억해 두시고요. 자, 넣어서 연습해 보도록 할게요. 자, 이제 제가 몇 가지 수치를 여러분께 보여드리면서 발표를 시작하겠습니다. Now, let's begin the presentation by showing you some numbers. 그렇죠. 두 번째. 자, 이제 여러분에게 이 주제에 관한 정보를 알려드리면서 발표 시작해 볼게요. Now, let's begin the presentation by giving you information about this topic. 그렇죠. 자, 이제는 I will begin을 사용해서 자, now I will begin by looking at some of these sales figures. 그렇죠. 이 판매 수치들을 보면서 시작하겠습니다. 방금 했고요. 마지막, 자, 이 최근에 그런 결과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면서 시작하겠습니다. Now I will begin by explaining the latest findings.
네, 잘 하셨습니다. 자, begin으로 알리는 거. 첫 번째, let's begin. 두 번째, I will begin. 뒤에 by면 동명사, with를 쓸 때는 명사 쓴다는 거 기억해 두시면서 두 번째 basic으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두 번째 basic에서는 I'd like to로 시작하는 거 한번 배워볼게요. 자, 우선 무엇보다 첫 번째로 이제 딱 시작하는 멘트니까 우선 이 말이 들어가겠죠? 우선 무엇 무엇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뭐뭐 할게요. 라는 좀 더 정중한 표현 I'd like to 알고 계시죠? 자, 그럼 한번 볼게요. 자, 여기서는 first of all에 제가 색을 표시를 해놨죠. First of all, 우선 이거 꼭 기억해 두시고 I'd like to talk about 무엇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라는 거, 자, 이 뒤에 나올 내용들 배워볼게요. 자, 내년도 소비자 경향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 뭐 이게 생략이 됐다는 거. 우선 내년도 소비자 경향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내년도 소비자 경향. 자, 소비자 고객이죠. Customer trends 하면은 소비자 경향, 고객 성향이 되겠습니다. 소비자 경향이 언제? In the coming year 이라고 돼 있죠. In the coming year 하면 come이 뭐예요? 오는 거죠. 오고 있는 다음, 그러니까 오고 있는 해니까 다음 해를 나타나는 똑같이 next year 이렇게 써주셔도 되겠습니다. A. 자, 이렇게 그러면은 내년도의 그런 고객 트렌드 경향에 대해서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라는 거 두 번째 볼게요. 자, 두 번째, 왜 우리가 이 프로젝트를 시작하게 됐는지 말씀드릴게요. 자, 그러니까 첫 번째로 우선은 제가 왜 이걸 시작했는지 말씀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 라는 말이 되겠죠. 왜 우리가 시작했는지 why가 나오겠죠. Why we started this project. 간단하죠? 이 프로젝트를 왜 우리가 시작했는지에 대해서 말씀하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런 말 마지막 볼게요. 자, 똑같이 소비자들의 이런 경향이 아니라 소비자들의 행동 양식이래요. 행동 양식 어떤 게 있을까요? 자, the behavior 하면은 행동이고요. Pattern, 제가 많이 쓰는 단어죠. 패턴. 패턴이 뭐예요? 패턴 말 그대로 어떠한 딱 각이 잡혀져 있는 양식을 뜻하죠. 그러니까 the behavior patterns 이렇게 하면은 행동 양식, 누구의 행동 양식이요? Customer 아닌데요. Customer 해주셔도 되고요. Consumer 해주셔도 소비자가 되겠습니다. 자, customer는 명확하게 말해서 고객, 손님이라는 뜻이 더 강하고요. Consumer 하면은 진짜 소비하는 사람, consume의 소비하다의 이제 명사 사람 형태가 되는 거죠. Consumer 하면은 소비자의 행동 양식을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라는 거 잘 아시겠죠? 그럼 하나씩 우리 넣어서 연습해 보도록 할게요.
자, 우선 내년도의 소비자 경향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First of all, I'd like to talk about customer trends in the coming year. 그렇죠. 자, 두 번째, 우선 저희가 왜 이 프로젝트를 시작하게 됐는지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First of all, I'd like to talk about why we started this project. 그렇죠. 자, 마지막으로, 자, 우선 무엇을 말해요? 소비자들의 행동 양식에 대해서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라는 거 자, 한번 해볼게요. First of all, I'd like to talk about the behavior patterns of consumers. 그렇죠. 잘 하셨습니다. 자, 그럼 이제 I'd like to. 자, I'd like to가 중요하긴 하지만 제가 여기서는 first of all을 먼저 꼭 기억해 두시면 되겠죠. 자, 먼저 서두로 시작하는 말이기 때문에 우선이라는 말 first of all 꼭 기억해 두시고 이제 세 번째 basic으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그럼 추가 표현, 시작 멘트 Plus Tip 세 가지 다른 표현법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요, 바로 이 주제를 선택한 이유를 설명을 하면서 제가 발표를 시작하겠습니다. 라는 거 배워볼 텐데요. 자, 볼까요? 자, let me 하면은 제가 무엇을 할게요. I'd like to와 같이 쓰시면 된다고 했죠. 자, let me start. 시작하겠습니다. 자, begin 대신 이번엔 start를 사용했어요. 무엇을 하면서요? 설명을 하면서 내가 왜 이 topic, 이 주제를 선택을 했는지 설명을 하면서 제가 시작을 하겠습니다. 라는 거. 자, by ing 이렇게 했죠. 무엇 무엇을 하면서 설명하면서 by explaining, 자, 설명하면서 why I chose this topic, 제가 왜 이 주제를 선택했는지. 자, choose의 과거형이죠. 자, why I chose this topic 한번 해보실게요. Let me start by explaining why I chose this topic. 그렇죠. 자, 두 번째 한번 볼까요? 자, 여기서는 이제 물음표, 의문문이 나왔어요. 자, 어떻게 하면 뭐 어떻게 할 수 있는지 알고 계신가요? 라고 이제 청중들에게 이렇게 딱 질문을 던지는 거예요. 발표를 하기 이전에. 자, 정말 제가 몰라서 질문을 하는 걸까요? 아니죠. 저는 이 답을 알고 있어요. 그런데 이제 청중들이 어떻게 하면은 이제 청중들에게 한 번 더 이렇게 일깨워 주는 거죠. 자, 알고 계세요? 저는 아니까 이제 제 설명 잘 들어보세요. 이런 것처럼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모두 알고 계신가요? 라는 표현으로 해서 Does everyone know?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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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죠. 어떻게 우리 경쟁자들을 물리칠 수 있는지, 이길 수 있는지 알고 계신가요? 라고 해서 어떻게 how to beat, beat 하면은 이기다죠. 이기다. 이기다 누굴요? Our competitors. 우리의 경쟁자들을 어떻게 하면 이길 수 있는지 모두들 알고 계신가요? 라는 말, 자, 아시겠죠? 자, 한번 같이 소리내서 해보도록 할게요. Does everyone know how to beat our competitors? 그렇죠. 잘 하셨습니다. 자, 이렇게 질문하는 거 하나만 더 배워보도록 할게요. 아주 간단해요. 자, 무엇이 어떠한 용어가 있잖아요. 혹시 청중들이 모를 수도 있는 용어를 탁 던지면서 다문화주의, 이건 뭘까요? 라고 이제 청중들에게 마찬가지로 질문을 던지는 거. 자, 무엇입니까? 할 때 우리 뭐 배워요? 가장 간단한 what is 아시죠? 그대로 what is 용어를 딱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아까는 뭐였어요? 다문화주의. 자, 다문화주의. 다 합성어죠. 마찬가지로 영어도 이제 합성을 딱딱 시켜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 많은 거. 자, 이 사람은 되게 여러 가지 일을 막 할 수 있어요. 그럼 우리가 뭐라고 불러요? 멀티플레이어 이렇게 많이 부르죠. 그래서 여러 가지 일을 할 수 있다. 다, 많을 다자를 써서 multi를 쓰고 문화, culture 그대로 써주시면 되겠죠. 그리고 무슨 무슨 주의를 뜻하는 ism까지 넣어서 다, 문화, 주의 이렇게 완성되는 합성어를 자, 여러분께서 이제 알고 계시면 더 훨씬 더 이해 빠르게 되시죠. 자, 그럼 한번 해볼게요. 자, 다문화주의가 무엇인지 아세요? 뭔가요? What is multiculturalism? 그렇죠. 뭐 끝은 올리셔도 되고 내리셔도 되고 여러분 편할 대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세 가지 Plus Tip 배웠어요. 첫 번째는 Let me start by explaining 이런 식으로 무엇 무엇을 하면서 시작할게요. 두 번째는 모두들 알고 계세요? Does everyone know? 이렇게 해주셔도 되고요. 그냥 What is 무엇? 이거 뭔가요? 라고 물어보는 이 세 가지 표현까지 배워봤습니다. 전 그러면 이제 today's presentation skill 보고 리뷰하는 시간 가져보도록 할게요. Today's presentation skill. 이번 시간에는 프레젠테이션의 준비 방법 스텝 2 시간이 되겠습니다. 자, 논리 구조의 일관성을 주자. 이것이 가장 중요한데요. 자, 청중들이 알아듣기 쉽게 설명하는 것이 프레젠테이션의 주 목적인 만큼 그 내용의 논리 구조 또한 듣는 사람이 쉽게 따라올 수 있도록 일관성이 있는 구조를 취해 주셔야 되겠습니다. 자, 그렇지 않고 내용만 이렇게 막 모순이 있거나 이해하기 어려운 부분들로 가득 차 있으면 다시 쓰거나 과감히 삭제를 해주시면 되겠죠. 자, 그래서 제가 A, B, C, D 이런 순으로 프레젠테이션을 일관성 있게 진행하기 위해서 자, 다음과 같은 구성 방법을 제가 준비했으니까요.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첫 번째, 배경 및 문제, 다음 대안, 그 다음으로 해결책이 나오는 방법.
두 번째, 상황, 분석, 제안으로 구성하는 방법. 세 번째, 가장 중요한 것, 다음으로 중요한 것, 덜 중요한 것으로 구성하는 방법. 네 번째, 반대 의견, 찬성 의견, 그리고 마지막으로 발표자의 의견으로 구성되는 방법. 다섯 번째, 배경 지식, 다수 의견, 마지막으로 발표자의 의견이 나오는 방법. 여섯 번째, 과거, 현재, 미래와 같은 구성 방법. 마지막 일곱 번째, 가설, 결과, 분석으로 나오는 구성 방법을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today's presentation skill 잘 보고 오셨나요? 자, 그러면 speak loud yourself. 여러분께서 직접 소리내서 말로 복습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 우리가 어떠한 딱 단어, 이 단어로 시작하는 거 배웠죠. 무엇이요? 시작이라는 단어, 시작하다라는 동사 기억나시나요? 자, 두 가지 표현이나 알려드렸어요. 무엇? 시작하다, 무엇으로 시작하다, 이 두 가지 아무거나 넣어서 한번 해볼게요. 자, 판매 수치 한번 기억을 더듬으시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Speak loud yourself. 그렇죠. 잘 하셨습니다. 자, 자라고 했을 때 우리 뭐였어요? Now 이렇게 해서 우리 키워드 동사 뭐였어요? Begin 이었죠. Begin. 자, I will begin 해주셔도 되고 let's begin 이렇게 해주셔도 아무런 상관이 없겠습니다. 자, I will begin by looking at, 살펴보면서 보다죠. Looking at 무엇을요? Some of these sales figures, 판매 수치를 살펴보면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라는 거 잘 따라와 주셨습니다. 한 번 더 복습해 보도록 할게요. Now, I will begin by looking at some of these sales figures. 그렇죠. 잘 하셨습니다. 자, 두 번째 basic에서 배운 거 가장 중요한 게 뭐였죠? 우선. 기억나시나요? 우선을 뜻하는, 그렇죠. 바로 그 딱 세 글자 단어. 내년도 소비자 경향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제가 뭐뭐 하겠습니다. 정중한 표현은 이제 아주 익숙하시죠? 자, 한번 해보겠습니다. Speak loud yourself. 그렇죠. 잘 하셨어요. 자, 뭐였어요? 우선이라는 거. First of all. 그렇죠. First of all, I'd like to talk about, 여기까지 이제 술술 나오시죠? 무엇에 대해서요? The customer trends. 소비자 경향이요. 언제요? 내년도 in the coming year 또는 next year 이렇게 써주셔도 되겠습니다. 자, 한번 잘 하셨으니까 마지막으로 한 번 더 복습해 보도록 할게요. First of all, I'd like to talk about the customer trends in the coming year.
그렇죠. 잘하셨습니다. 자, 그럼 마지막 Plus Tip에서 배운 세 가지 표현들 중에 한 가지를 한번 말해 볼게요. 자, 제가 이 주제를 선택한 이유를 설명하면서 무엇 무엇을 하면서 시작하겠습니다. 라는 거. 자, begin 말고 I will begin, let's begin 말고 한 가지 더 시작하다 동사 기억나시죠? 바로 그 동사 넣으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Speak loud yourself. 그렇죠. 자, I'd like to 말고 제가 뭐뭐 할게요 라는 거. Let me. 그렇죠. Let me 시작하다 start. 무엇을 하면서요. By 설명하면서 explaining. 그렇죠. Let me start by explaining why I chose this topic. 이 되겠습니다. 제가 왜 이 주제를 선택했는지 설명해 드리면서 시작하겠습니다. 자, 한번 소리내서 마지막으로 해볼게요. Let me start by explaining why I chose this topic. 네, 잘 하셨습니다. 우리 오늘 발표 시작 멘트 세 가지 basic 배워보셨고요. 자, I will begin 또는 let's begin. 그리고 두 번째는 first of all, I'd like to talk about 이렇게 하는 거 배웠고요. 자, let me start도 배웠고, 자, 마지막 우리 가장 중요한 건 뭐였어요? 청중들에게 이렇게 뭘 하면서 질문을 하면서 뭐 Does everyone know? 이렇게 하는 것도 잊지 않으시면 좋겠습니다. 자, 수고 많이 하셨고요. 자, 저희는 다음 시간에는 이제 청중들의 본격적인 관심을 이제 끌어야 발표가 훨씬 더 성공적으로 되겠죠? Attracting the attention 이렇게 해서 청중들의 관심을 이제 끌기, 유도하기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고 많이 하셨어요. 저는 그럼 다음 시간에 뵐게요. Bye!